당신은 지금 어떤 소리에 반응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부르지만 우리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나를 부르면 우리는 보통 귀로 그 소리를 듣고 생각을 통해 그 의미를 인지하며 시선을 돌려 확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하지만 아무리 불러도 들으려 하지 않으면 돌아보지 않습니다. 들려도 눈앞의 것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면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듣고 생각하더라도 눈앞의 것에 묶여 있다면 여전히 돌아보지 않습니다. 오늘날 각종 매체와 소셜미디어는 다양한 삶의 기준을 제시하며 그 기준에 이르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재촉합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거짓된 뉴노멀에 휩쓸려 살아갑니다. 피곤하고 두렵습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에 미치지 못할 때 우리는 짜증이 나고 우울해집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내 모습에 집중하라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눈과 귀를 닫고 오직 자신과 세상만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러나 나를 바라보면 남들과 비교해 부족한 모습만 보일 뿐입니다. 거짓된 정체성을 가진 채 매일 불안 속에 살아갑니다. 가지지 못해서, 누리지 못해서, 얻지 못해서 불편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렇다면 그 순간 과감히 모든 매체를 닫고 말씀을 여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해 돋는 데서 해지는 데까지 빛이 닿는 모든 곳을 하나님께서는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과 귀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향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시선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향하는 순간이 바로 구원의 순간입니다. 조난당한 자가 구조대를 발견하는 순간이고 목말라 바닷물을 마시던 자가 시원한 생수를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참된 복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진정한 평안입니다. 평안은 가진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데서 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리스도인의 신앙 에세이. 하늘을 향한 시간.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세요.